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맛있게 챙겨 먹으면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거든요. 짠! 바로 이 친구들, 바로 이 꼬기다 덕분에 다이어트를 아주 맛있게 할 수 있게 되었어요. 맛있는 핫바 먹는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닭가슴살 같지가 않고 그냥 맛있는 진짜 돼지고기 같은데요? 매일매일 아, 오늘 뭐 먹지 하고 기대하면서 냉장고를 열게 돼요. 특히 바빠서 끼니 제대로 못 챙겨 드시는 분들 이거 하나면 식단 걱정 끝이니까요. 맛도 있는데 관리까지 되니까 이 일거양득 아니겠어요?
맛있겠다.
어때요?
향이 너무 좋아.
이거 향이 진짜 좋아요.
레스토랑인가요?
궁금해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소스가 되게 많다. 어때요?
뭐야?
맛있죠?
맛있잖아.
맛있죠? 맛있다.
와, 진짜 맛있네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여기 대박이다.
저 냉동실 지금 텅 비었는데 바로 주문하겠습니다.
지금이야. 지금 주문하세요.